안녕하세요, 게임꾸러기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말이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제가 가지고 있는 게임기랑 게임 소프트웨어 이제 종류별로 기종별로 다 해서 올릴 건데 오늘 첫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정식 발매됐었던 재믹스하고 MSX 류를 좀 올려볼까 하는데, 제가 뭐 풀 컬렉션을 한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플레이용 기종이랑 뭐 박스는 몇 개 이렇게 그냥 다 모아놓은 정도니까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미로 하나하나씩 설명해 볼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기종 디피씨 이백 에스인데요. 이 제품이 좀 썰이 있는데 <laughs> 저 이제 고등학교 친구가 아파트에 쓰레기 버리러 가면서 담배 한 대 이제 피려고 했다가 재활용 거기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뭐 검은 거 큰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싶어 갔더니 이게 있던 거예요. 친구가 게임기 같이 생겼으니까 저한테 이제 연락을 해서 보내준 거죠. 그래서 이거를 친구가 공짜로 준다 그랬는데 제가 이십만 원 줬습니다. 이십만 원. 그리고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팩 꼽는 구멍이 없어요. 예, 팩 꼽는 구멍이 없는데 그냥 제가 예상하기로 예전에 이제 팔십 년대 후반에 발매됐었던 아이큐 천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대우전자가 어, 전국 국민학교에 보급하면서 만들었던 기종이 요 팩단자 없애버린 디피씨 이백 에스가 아닌가 싶어요. 아이큐 천이 디피씨 이백인데 요 디피씨 이백 에스거든요. 학교에 놓으면 이제 애들이 게임하면 안 되니까 이거를 제거하고 발매한 기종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두 번째 기종은 재믹스입니다. 재믹스. 보통 우리가 재믹스 하면 이제 빨간 재믹스 이걸 생각을 하는데, 요거 정확한 명칭은 재믹스 V고요. 이게 진짜 오리지널 재믹스거든요. 재믹스가 이제 나온 시점이 천구백팔십오 년도고, 이거 같은 경우 안에 이제 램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메가팩 같은 거 못 돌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알에프 단자 있고요, 에이브이 단자 있고요, 어댑터 꼽는 데가 있는데 이게 팔 핀 단자라 그러나요? 메가드라이브 그 에이브이선 꼽는 데랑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전용 아답터 고장 나가지고 저도 지금 이게 개조된 걸 가지고 있는데 아, 진짜 고생했습니다. 이거 오리지널 갖고 계신 분 아답터 같은 걸 제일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지 않을까. 날짜는 안 써있네요. 네, 천구백팔십오 년에 나온 거 맞습니다. 팔십오 년. 그리고 원래 이제 전용 스틱 같은 게 있는데 어, 그거는 제가 없어요. 그냥 이 기계만 딸랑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우리가 재믹스 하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재믹스 V, 빨간색 오각 팬티인데 음, 천구백팔십칠 년? 뭐 그 정도 됐지 않을까 싶어요. 재믹스 하면 또 이 빨간 스틱 아니겠습니까? 근데 스틱은 제가 폐급이에요, 폐급. 고무도 안 붙고. 재믹스 가치가 얼마나 될까요? 상태 양호한 거 기준으로 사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박스 같은 거는 A급이라고 쳤을 때 뭐 한 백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가장 유명한 재믹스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게 아이큐 이천 씨피씨 삼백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 진짜 어, 형님들한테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딱히 뭐 이 기종에 대해서 추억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음, 뭐 그런데 하여튼 새거 옛날에 새거 샀었습니다. 옛날에 백이십만 원 주고 저는 흰색, 친구는 검은색을 샀었는데 이게 지금 흰색을 카메라는 안 보일 것 같은데 아 이게 흰색이라서 그런가 역시 조금 조금씩 이제 이런 데 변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씩 조금씩. 네, 좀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가 제가 제일 아끼는 재믹스 슈퍼 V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친척 형이 군대를 가기 전에 이제 저한테 이 재믹스를 보내줬었어요. 그때 받았던 재믹스가 이 재믹스 슈퍼 V인데 저는 어렸을 땐 몰랐죠. 근데 이게 엠엑스엑스투라고 써있단 말이에요. 엠엑스엑스투. 근데 형이 같이 줬던 팩 중에서 이제 친구네 집에 가면 안 돌아가는 게 있더라고요. 혼두라, 잔악 이엑스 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재믹스 이제 슈퍼 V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스틱이 아니라 요 게임 패드를 줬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laughs> 어, 정말 거지 같습니다. 이게 키보드를 누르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그 우리가 보통 게임을 할 때 방향키를 한쪽 혹은 대각선 이 정도까지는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laughs> 전부 눌린다는 거. 얼마나 엉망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이건 저도 모르겠어요. 옆에 보시면 엘알이라고 돼 있거든요. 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최악의 패드. 음, 제주온 연월이 뜯겼네요. 어쨌든 제가 가장 사랑하는 재믹스 슈퍼 V 되고 있고요. 박스셋 같은 경우는 진짜 근간에 본 적이 없고, 이거 뭐 얘기해도 되나? 옛날에 <laughs> 박스셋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판매 가능하냐고 했는데 지금 기준으로도 저는 못 살 금액을 이제 제시 받았단 말이에요. 결국 안 샀었는데 음, 그건 좀 말하면 안 될 것 같고, 어쨌든 재믹스 슈퍼 V 중고로 나왔을 때 상태 어느 정도 된다 치면은 그래도 한 육칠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저번에 이제 제가 잠깐 소개드렸죠. 작업 맡길 거라고. 지금 작업이 돼갖고 돌아왔고요. 제가 그린 모니터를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갖고 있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이게 원래 풀세트는 대우 알지비 모니터가 이제 풀셋이라고 하는데 어, 그거 뭐 구하기도 어렵고 뭐 가격도 비싼 것 같고 제가 딱히 뭐 추억은 없어서 알지비 세트를 제가 구하지는 못했어요. 대충 하나 이렇게 몽대로 틀어갖고 연결해 놨고요. 어, 이거는 뭐 제가 썰이 없습니다. <laughs> 네, 그냥 가지고 있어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대량으로 기계가 풀리면서 한 이십만 원대 정도면 구매할 수 있다고. 요 아래 기계만, 기계하고 요 키보드까지 해갖고 이십만 원이면 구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어, 이번에는 네오팀에서 만든 재믹스 네오하고 백 대 한정판 빨간색 초기형, 그리고 재믹스 미니 어, 흰색이 되겠습니다. 재믹스 네오 같은 경우는 이제 뿅뿅 스틱이라고, 이거 이거야. 이것도 같이 공구를 했었죠. 그리고 제 마지막 엠엑스엑스, 네, 엠엑스엑스 보인데 어, 요 재믹스 네오 있잖아요. 요 네오를 휴대용으로 어, 소형화시켜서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가지고 있는 엠엑스엑스 컬렉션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재믹스 게임들 한번 또 꺼내서 음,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지금까지 게임꾸러기였습니다. 끝.